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나나TV. 오늘은 아스팔트 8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4위 했잖아요, 포나. 오늘도 4위 하나 한번 달성해 보겠습니다. 아스팔트. 일단 이거 갖고 5700 나이스. 아, 이따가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플레이. 여러분, 여기 원래 클래식 시즌이랑 이런 게 있었는데 없어졌나봐요. 일단 클래식 시즌, 일단 마우스, 이게 있네? 잠깐만요. 제가 아직 마스터 시즌에는 아직 초보다 보니까 이게 못하는데 제가 클래식 시즌 가겠습니다. 이제 당분간은 클래식 시즌 가겠습니다. 클래식 시즌에는 좀 괜찮은 사람들이 있겠지? 아, 아니잖아. 여러분, 저번처럼 고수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하, 제발 나보다 낮은 애들 나오라. 낮은 애들. 얘는 좀 괜찮다. 얘는 1161은 좀 괜찮다. 근데 빨빨 안 들어와요. 아, 뭐, 왜 나와, 왜 나. 근데 자꾸 나보다 높은 애들만 들어와, 자꾸. 아, 진짜. 야, 나 이거 지면 예민해지는데. 망했어요, 여러분. 랭크가 다 높은 사람이에요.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는? 아니, 왜 자꾸 높은 사람들은 많이 나한테 주냐고. 일단 최대한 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못해도 이해해주세요. 여기 이 아스팔트 회사에서 자꾸 높은 사람들만 자꾸 나오게 해갖고. 여러분, 오늘은 두 판만 하겠습니다. 제가 저장 공간을 부족해갖고 두 판만 하겠습니다. 한 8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빨리 시작하자. 3, 2, 1. 가자. 와, 이것들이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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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순간, 순간 저거 뒤집어냈어, 진짜, 와. 근데 아직 7등은 아니, 아직 꼴등은 아니다. 잘못하면 이거 지겠는데, 근데? 이게 다들 1200 이상이어서 이거 지겠어요. 순식간에 이동 됐고. 아, 진짜, 이씨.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제가 아스팔트 8을 안 하고 제가 포나만 하다 보니까 이게 실력이 없어졌나요? 실력을 조금 더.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빨리 가란 말이야. 얘가 빨리를 안 가요. 와! 아, 여러분, 못해도 이해해 주십시다. 자, 못해도 이해해 주십시다. 진짜, 이거는. 잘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 이게. 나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어. 옆에가 뭐지? 얘가 느리게 하는 건가? 한번 더, 아, 이걸 에바잖아요, 솔직히. 이건. 좀 낮은 사람들을 모집해줘야지, 이거는.
저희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원고를 퍼줍니다.
아, 진짜 광고, 진짜 난, 여러분, 저 광고가 좀
저희 게임은 자유로워요.
저희 게임은 그래픽이 좋습니다.
싫거든요, 저는. 좀.
저희 게임은 자유로.
건너뛰다. X. 너무 화난다. 자꾸 이렇게 높은 사람들만 하니까 내가 아스팔트를 접을까 그냥 안 돼. 한 번 더 하신다, 진짜. 아니, 이거 에바잖아. 왜 자꾸 낮은 사람들을 안 모집하냐고. 꼴등은 안 했는데 이건 에바잖아. 이것 봐, 이것 봐. 내가 업그레이드를 좀 하겠습니다. 이거 촬영 마치고. 25분이네?
야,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건 에바잖아, 솔직히. 저기요? 저기요. 에바잖아, 이거는. 아니, 이건 못할 수밖에 없지. 나 이거 지금 내 랭크가 여기서 제일 낮은데. 얘 에바잖아. 썼다. 낮은 사람들이 나와야 좀 괜찮은데, 이게 높은 사람들 나오니까 꼴등 할 수밖에 없어, 이거는. 진짜. 다 높은 사람들이 나보다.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여러분 못해도 좀 이해해주세요, 진짜. 이거는. 저 잘하고 싶어서 잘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잘하는 걸 제가 잘하고 싶으면 잘한 거 아니에요. 이게 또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순간이동 기능이 있었으면 제가 진짜 했었죠. 드리프트 좀 해봐야네. 이거 벌써 꼴등이야, 벌써 꼴등. 야, 이거는 승부 났다? 내가 제일 꼴등이다? 아! 아, 진짜 나 이 게임. 저 아스팔트 8 접을까요? 너무 화난다, 진짜. 야, 뭐 사람들이 이렇게 다 잘하면 나보다 어쩌라는 거야, 지금. 야, 이것 봐, 벌써. 와, 차이 봐봐, 차이. 졌습니다, 이거는. 졌어, 졌어. 네, 졌습니다. 네, 네, 바나나는 오늘 진 것을 인정합니다. 이것 봐요, 이것 봐요. 멍청하잖아요. 어제 포트나이트는 잘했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아, 앞으로 계속 포나만 올릴걸? 마블이랑 포나만? 안 돼. 이것만큼 절대 안 좋겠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야. 네.
아, 나 진짜 멍청한가? 저 진짜 멍청인가봐요. 진짜. 아, 이거 뭐냐고. 이거 멍청하다. 여러분들 오늘부로 아스팔트 접을까요? 오늘부로 아스팔트 접을까요, 진짜? 아, 나 이거 레벨, 야, 이거 아스팔트 8 며칠 안 해서 그래, 이거는. 레벨 올려야겠다. 확 올려야겠어. 크레딧을 써서라도 무조건 올린다. 진짜 이거는 에바잖아. 어제 포트나이트는 잘했는데 왜 이건 안 되냐고, 잘. 어제 포라는 잘했는데 왜 안 되냐고, 진짜. 일단 피니시 보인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마블 올라가죠, 마블. 제가 오늘 겁나 못했지만 그래도 저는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걸로 됐습니다. 내일 좀 많이 좀 꼴등을 랭크 높은 사람들이 많이 계속 나와서 좀 열받게 하지만 그래도 좀 노력을 했기 때문에 확 좀 나긴 하거든요. 그래도 저는 참겠습니다. 지금 노력을 했으니까 뭐 진 건 진 거 인 거잖아요. 아무튼 내일 마블 퓨처 레볼루션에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내일 봅시다. 안녕히 계십시오.